안녕하세요. 저는 사물놀이 강사 정정희입니다. 봉동지역아동센터에서 칠 년째 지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사물놀이를 통해서 아주 건강하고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수업은 저학년 일, 이 학년 수업 시간입니다. 우리 일, 이 학년 중에 어, 호흡을 아주 예쁘게, 동작을 예쁘게 잘하는 온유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호흡을 크게 해서 연주하면 우리가 더 많이 건강해지고 코로나로 인해서 두려움이 많은데 어, 용기 있는 우리 아동으로 어, 자랄 수 있습니다. 자, 같이 휘모리 장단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장단만 치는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동작을 크게 해서 어, 더 활동적이고 신체적 리듬이 아주 어, 씩씩하고 용맹한 마음까지도 가져줍니다. 이번에 연주할 장단은 세마치 장단입니다. 노래 장단에 에, 선생님이 노랫말을 넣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떡, 떡을 먹자, 떡, 떡을 먹자, 찰떡, 떡을 먹자. 이렇게, 이렇게 연주합니다. 아, 이번에 연주할 장단은 동살풀이 장단이에요. 동살풀이의 동은 어, 내 몸에 나쁜 거, 어, 욕하거나 아프거나 또 거짓말하거나 이런 거를 떨쳐버리는 장단이에요. 그래서 우리 에, 아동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는 어, 그런 장단이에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노랫말에 밥, 밥, 밥을 먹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다른 장단보다 더 힘차게 어, 연주할 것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동작을 아주 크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날렵해지고 민첩해지고 또 부지런한 우리 친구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인사굿 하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삼, 사학년 사물놀이 수업 시간입니다. 사물놀이에 대해서 우리 삼, 사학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발표하실 분,
저요? 사물놀이 북을 타격을 할 시 기분이가 좋습니다.
또 발표하실 분, 발표하세요.
북이나 장구를요 때리면요.
네.
어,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또 말할 수 있는 분 있어요? 없죠? 그러면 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삼, 사학년은 어, 많이 배워서 아주 연주도 잘할 수 있고 또 어, 신나는 연주를 또 할 수 있습니다.
삼, 사 학년은 지금 현재 어, 호남 설장구하고 호남 사물놀이를 배우고 있습니다. 어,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은 어, 많은 대회를 통해서 시상도 했고 수상도 하였습니다. 우리 삼, 사 학년들이 앞으로의 큰 꿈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사물놀이 또 설장구, 풍물 네, 연습을 하고 있고 어, 선배들과 또 후배들 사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끝. 지금 시간은 어, 중학생으로 이루어진 사물놀이 수업 시간입니다. 어, 연주할 거는 사물놀이를 하겠습니다. 삼도 사물놀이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쉽고 재밌는 가락만 뽑았습니다. 연주 시작합니다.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태풍이여 내년에는 풍년일세. 파라다라 밝은 나라 대낮같이 밝은 나라 어둠 속에 달빛이 우리네를 지켜주네.